볼록볼록 입체감이 보이시죠? 이 입체감이 업스타일 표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알고 계셔야 되세요. 안녕하세요, 디오드 뷰티 이찬 원장입니다. 오늘은 세 가닥을 뒤로 닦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top point 부분에 모발을 골든 포인트까지 섹션을 나누셔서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잡은 모발을 두 개의 손가락을 넣어서 정확히 3등분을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때 중요한 것이 이 세 등분의 모발이 양이 정확하게 나눠져야지 따았었을 때 더 예쁘게 따아질 수 있기 때문에 3등분을 정확히 나누는 게 중요하시고요. 그리고 이 3등분을 나눴었을 때 처음 세 가닥 닦기는 위에서부터 진행이 되시죠. 위에서부터 위쪽으로, 위쪽으로, 다시 위쪽으로 이렇게 얹으듯이 따아져 내려가시면 보통 세 가닥 닦기가 완성되시는데, 일반적인 세 가닥 닦기가 아니라 모발을 펼쳤었을 때 오른쪽부터 밑쪽으로 넣어줍니다. 그리고 넣은 반대편 모발은 밑쪽으로 넣고 중간으로 빼주셔야 되시고요. 그 다음에 있는 모발을 돌려서 또 밑쪽으로, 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. 자, 세 가닥 닦는 거랑 같아 보이지만 지금 닦은 게 세 가닥을 밑쪽으로 닦은 테크닉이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옆에 모발도 가져와서 제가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져오기 전에 한 번은 매듭을 지어 주셔야 되세요. 자, 다시 밑쪽으로 들어가시고요. 또 한 번 들어가시고, 이렇게 되면 이제 한 번 매듭이 지어졌죠. 그 다음부터 옆에 모발을 가져오고 와서 여기 밑에 모발점이랑 합쳐주시는 거예요. 밑에 모발 합쳐주고 돌려서 다시 가지고 와주고. 자, 지금 여기 중간에 모발 보이시죠? 이 중간 모발로 또 옆에 모발을 가져와서 합쳐주시는 거예요. 합쳐주고 다시 돌려서 따아주고. 자, 이렇게 따아서 모발을 또 가져와서 돌려서 따아주고, 그 다음에 또 모발을 가지고 와서 합쳐서 돌려서 따아주고, 이 테크닉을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자, 이런 식으로 세 가닥을 앞쪽이 아니라 뒤쪽으로 따면 이런 느낌이 나오세요. 따은 모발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을 해 주시고요. 보통 일반 세 가닥 닦기랑 다른 점이 뭐냐면, 여기 위쪽 봐보시면 볼록볼록 입체감이 보이시죠?
이 입체감이 업스타일 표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이 세 가닥을 뒤쪽으로 따는 테크닉을 꼭 알고 계셔야 되세요. 이 테크닉은 top 쪽을 따게 되면 머리띠 모양으로도 만들 수 있고요. 훨씬 더 질감을 많이 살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닦는 방법뿐만 아니라 질감을 만들어서 꽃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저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항상 모발을 뺄 때는 밑부분부터 자연스럽게, 그리고 모발 끝 위주로, 모발을 잡을 때 안쪽에서 잡지 마시고요. 요 끝부분을 잡아서 자연스럽게 살아있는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머리카락이 한 올 한 올 예쁘게끔 표현이 되세요. 이렇게 중간 지점까지 펼쳐주셨으면 밑에 부분도 당겨서 뭉쳐져 있는 부분이 없는지 한 번 더 체크해서 모발을 이렇게 빼주시고요. 그냥 전체 모발을 가져와서 닦기만 했는데도 너무 아름답게 표현이 됐죠. 그래서 이 위쪽 부분도 죽어있는 부분이 있어 모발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빼주시면서 질감을 살려주시면 그냥 집에서 편하게 따으셔도 살롱에서 머리 한 것만큼 예쁘게 표현을 하실 수 있으세요. 자, 이렇게 위쪽도 질감을 살려주니까 뭉쳐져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예쁘게 표현이 됐죠. 자, 이렇게 세 가닥을 뒤쪽으로 따서 훨씬 더 질감을 많이 표현해 봤습니다.